자, 지금부터 구구단 공부를 해볼까요? 이 단 이, 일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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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, 이, 삼, 육, 이, 사, 팔, 이, 오, 십, 이, 육, 십이, 이, 칠, 십사, 이, 팔, 십육, 이, 구, 십팔. 삼 단 삼, 일, 삼, 삼, 이, 육, 삼, 삼, 구, 삼, 사, 십이, 삼, 오, 십오, 삼, 육, 십팔, 삼, 칠, 이십일, 삼, 팔, 이십사, 삼, 구, 이십칠. 사 단 사, 일, 사, 사, 이, 팔, 사, 삼, 십이, 사, 사, 십육, 사, 오, 이십, 사, 육, 이십사, 사, 칠, 이십팔, 사, 팔, 삼십이, 사, 구, 삼십육. 오 단 오, 일, 오, 오, 이, 십, 오, 삼, 십오, 오, 사, 이십, 오, 오, 이십오, 오, 육, 삼십, 오, 칠, 삼십오, 오, 팔, 사십, 오, 구, 사십오. 육 단 육, 일, 육, 육, 이, 십이, 육, 삼, 십팔, 육, 사, 이십사, 육, 오, 삼십, 육, 육, 삼십육, 육, 칠, 사십이, 육, 팔, 사십팔, 육, 구, 오십사. 칠 단 칠, 일, 칠, 칠, 이, 십사, 칠, 삼, 이십일, 칠, 사, 이십팔, 칠, 오, 삼십오, 칠, 육, 사십이, 칠, 칠, 사십구, 칠, 팔, 오십육, 칠, 구, 육십삼. 팔 단 팔, 일, 팔, 팔, 이, 십육, 팔, 삼, 이십사, 팔, 사, 삼십이, 팔, 오, 사십, 팔, 육, 사십팔, 팔, 칠, 오십육, 팔, 팔, 육십사, 팔, 구, 칠십이. 구 단 구, 일, 구, 구, 이, 십팔, 구, 삼, 이십칠, 구, 사, 삼십육, 구, 오, 사십오, 구, 육, 오십사, 구, 칠, 육십삼, 구, 팔, 칠십이, 구, 구, 팔십일.